자, 반갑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청동기 시대의 문화를 바탕으로 고조선이 건국이 되고, 그리고 또 철기를 중국으로부터 받아들이면서 어, 성장해 나가는 모습들, 그리고 또 위만이라는 중국 사람이 넘어와서 어, 고조선의 준왕을 몰아내고 이제 본인이 왕의 자리를 차지했었죠. 그리고 이제 한반도 남부의 진국과 중국 한나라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하면서 고조선이 성장을 했었죠. 어, 근데 이게 한나라의 분노를 사죠. 그래서 한나라의 공격을 받으면서 한 일 년 정도 저항을 했지만 수도였었던 왕검성이 함락되고 어, 고조선이 멸망하는 그런 모습을 봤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 고조선의 멸망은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죠. 고조선이 멸망한 뒤에 그 자리에 한나라가 네 개의 군현을 설치하죠. 그걸 한사군이라고 했었죠. 그걸 기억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거. 고조선이 멸망하면서 고조선 안에서 철기를 썼던 사람들이 그 철기를 갖고 한반도 남부로 퍼져 내려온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철기를 사용하는 문화가 한반도 전체에 전국화되었다. 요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철기를 사용할 줄 알게 되면 두 가지 효과가 있었죠. 농업 생산력이 올라가고 그리고 전투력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 힘을 바탕으로, 근데 이 효과가 지금 철기가 전국화됐으니까 농업 생산력이 발달하고 전투력이 발달하는 이 효과가 전국적으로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힘을 바탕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에 지도에서 보고 계시는 요 두 가지, 어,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그 두 가지 효과를 바탕으로 이렇게 여러 개의 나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이 지도에서 보이시는 나라들을 다 이름을 이 순서대로 기억을 하셔야 돼요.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마한, 변한, 진한. 어, 특히나 마한, 변한, 진한은 묶어서 삼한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 순서대로 지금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마한, 변한, 진한 이 순서가 곧 북쪽에서 남쪽으로의 순서니까 요 순서대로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요런 나라들이 생긴 배경에는 고조선이 멸망하면서 고조선 유민들이 철기를 갖고 한반도 전체로 퍼져 내려왔다는 거. 그래서 철기가 한반도 전국화됐다는 걸 꼭 배경으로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렇게 보고 이제 하나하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부여부터 봐야 될 텐데 지금 보시면 부여와 고구려가 만주에 먼저 성립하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요 제목에서 좀 보셔야 될 게 일단 부여와 고구려가 이렇게 끝에가 여자로 같은 글자죠. 그래서 어 거의 같은 민족적 구성이 아니겠느냐 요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 요거 하나를 참고로 봐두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만주, 어, 지도로 보게 될 텐데 요 만주라는 지역은 우리가 최소한 삼국시대 그리고 나중에 볼 남북국시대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고려가 성립되기 이전까지는 사실상 우리 민족의 활동 영역으로 보셔야 돼요. 요것도 같이 일단은 생각을 해주시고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부여는 당연히 당연히 어, 고조선 이후의 국가니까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성립을 하고요. 그리고 숭화강 지역의 넓은 평야에 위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뭐 숭화강이라는 지명을 기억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만주에 있는 나라였다는 거 정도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평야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농사는 되기는 돼요. 농사는 되지만 어, 벼농사가 좀 어려워요.
벼농사가 어렵다. 요 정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것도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에요. 그냥 평야에 위치했고 농사가 가능하다. 그리고 철기 문화 바탕이다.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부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 부여의 위치를 한번 보셨고요. 그래서 이렇게 평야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농업과 목축업, 농업은 말 그대로 이제 농작물을 기르는 거고 목축업은 가축을 기르는 걸 얘기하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다른 고구려나 옥저나 동예나 마한, 변한, 진한 이 삼한에 비해서 당연히 지리적으로 중국과 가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과 교류가 굉장히 많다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 두셔야겠죠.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물론 지금은 아니지만 어, 조선이 망하는 시점, 그 시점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쭉 우리나라 역사 거의 내내 선진 문물은 사실상 중국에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일단 뭐 중국이 인구도 많고 뭐 그래서도 있지만 어, 우리는 중국을 통해야 다른 여러 나라들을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체로 선진 문물들은 중국을 통해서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걸 어느 정도는 인식을 하셔야 돼요. 일단 그렇다는 건 지금 부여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제 중국과 어, 교류가 가까이 있다, 어, 많은 교류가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는 건 이제 부여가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선진 문물을 받아들일 수 있는 환경이 좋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일 세기 초에 왕이라는 칭호를 쓰기 시작했고요. 요거는 그냥 참고적으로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왕은 중앙을 통치했고, 요거, 요게 조금 중요합니다. 어, 부여는 기본적으로 네 개의 부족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국가예요. 그리고 그 네 개의 부족이 각각의 부족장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마가, 우가, 저가, 구가. 그래서 이제 이렇게 네 개의 부족이 공동으로 국가를 운영하고 그 최상위에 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왕과 그 아래에 네 명의 대가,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이 네 명의 부족장이 공동으로 국가를 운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부여가 목축업이, 즉 가축을 기르는 게 굉장히 발달한 나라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요 칭호들에서도 보이는 거예요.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이런 표현들은 지금 이게 말마자고요. 요게 말마자고 요게 소우자거든요. 그리고 요게 돼지 저자고 요게 개구자예요. 뭐 요거 하나하나를 기억하실 필요는 없지만 이런 이름들을 통해서도 굉장히 목축업이 발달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사출도라고 불러요. 사출도라고 부르는데 요 마가, 우가, 저가, 구가 네 개 합쳐서 사출도라고 부르는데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사출도가 언급되는 건 부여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부여를 알아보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제도거든요. 보통 이렇게 내는 거지. 이제 사출도를 주고 이게 부여라는 걸 알아보게 한 다음에 보기에서 고르게 하는 그런 식의 문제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가, 우가, 저가, 구가 네 명의 부족장이 다스리는 각각 네 개의 부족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형태의 국가다. 그리고 그 중앙에 왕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이 네 명의 대가들이 이제 각각의 영역을 통치하는 이런 형태를 사출도라고 한다 정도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른 제도도 좀 보면 굉장히 법률이 엄격해요. 그래서 십이책법은 자기가 지은 죄에 열두 배의 책임을 물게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남의 돈 만 원을 훔치다가 걸렸으면 그 사람한테 십이만 원을 갚아야 돼요. 요런 어, 가주 굉장히 엄격한 법률이 있었다는 거 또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순장 문화가 있는데 순장 문화는 어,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미 들었죠. 이제 따라 죽는 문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귀족이 죽었다 그러면은 그 귀족의 아내나 그 귀족을 따르는 노비들을 일부러 죽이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묻는 그런 문화를 순장 문화라고 하는데, 이 순장 문화가 있는 이유는 뭐라 그랬어요? 기억하시겠지만 요 사후세계에 대한 믿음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떤 귀족이 돌아가셨으면 그 죽은 뒤에 사후의 세계에서도 아내와 또 그 노비들과 그런 보살핌을 받으면서 이제 어떤 모심을 받으면서, 그래서 이 귀족이 돌아가셨으면 돌아가신 뒤에 사후 세계에도 이 귀족을 모실 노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노비들을 따라 죽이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순장 문화고, 이렇게 한 무덤 안에 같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제천행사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천행사는 옥저 빼고 모든 나라들에 다 제천행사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제천행사는 심지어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제천행사를 사실상 지낸다고 봐야 돼요. 이 제천행사를 지내는 의미는 농업 중심이잖아요. 이 농업이라는 게 근데 사실 사람이 열심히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날씨가 따라와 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당시에 사람들은 농업이 잘 되기를 물론 자기가 열심히 하겠지만 어, 결과적으로 잘 되려면 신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늘 이제 신께 이렇게 하늘에 제사 지내는 그런 행사를 늘 유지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지내는 추석도 그 의미예요. 어, 일 년 동안 농사 잘 짓게, 성공적으로 짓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어, 대부분이 농업국가이기 때문에 옥저 빼고는 부여, 고구려, 동해, 삼한 전부 다 제천행사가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나라마다 제천행사 이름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 제천행사 이름을 보고 나라를 파악해내야 돼요. 그래서 부여의 제천행사는 뭐다? 영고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앞에서 사출도도 이게 부여라는 걸 알아보게 하는 제도였죠. 여기서 제천행사 영고도 영고라는 이름의 제천행사면 이거 부여구나 알아보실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다른 데는 보통 이제 시월에 제천행사를 해요. 근데 여기가 십이월인 이유는 어, 굉장히 북쪽 지역이고 춥기 때문에 곡식이 이제 익는데 좀 오래 걸리는 거죠. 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삼 세기 말 이백 년대 후반에 약화가 돼서 고구려에 통합된다. 요거는 그냥 어, 그렇구나 하고 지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될 나라가 고구려입니다. 고구려는 부여랑 공통적인 특성들이 조금 있는 그런 나라예요.
일단 압록강 근처의 졸본이라는 지역에서 고구려가 세워졌고요. 우리가 보통 고주몽이라는 인물이 부여에서 빠져나와서 졸본에서 고구려를 건국했고 본인이 동명성왕으로 올라갔다. 보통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부여가 네 개, 마가우가 저가구가 네 개의 사출도였다면 고구려는 다섯 개예요. 다섯 개의 민족이 공동으로 운영한다. 물론 고구려의 오부도 각각의 이름이 있습니다. 뭐 계루부, 연노부, 뭐 환노부, 관노부 이렇게 있는데 어, 고구려의 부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오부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왕 아래 이렇게 마치 부여의 마가우가 저가구가들처럼 왕 아래에 고구려도 대가들이 있고 이 대가들이 각각의 부족장 역할을 하고요. 고구려 전체 중대하게 결정할 일이 있으면 이 대가들이 모여서 회의를 열어요. 그래서 이걸 제가회의라고 해요. 대가들이 모이는 회의가 제가회의인 거예요. 이 제자가 모두 제자예요. 그래서 모든 대가들이 모이는 회의에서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고구려도 당연히 제천행사를 지냅니다. 고구려의 제천행사는 동맹이라고 해요. 요거 그냥 외워야 돼. 답이 없어요. 뭐 부여는 연고, 고구려는 동맹 이런 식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어 문화로 이제 말타기, 활쏘기 이런 것들이 중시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왜 그러냐면 어 이게 그냥 그런 게 아니에요. 말타기, 활쏘기 다 뭐예요? 군사문화잖아요. 근데 이게 얘들이 군사문화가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게 나중에 이제 고구려 삼국시대 때 고구려 기록을 봐도 고구려인들은 막 칼을 두 자루를 차고 다닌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그냥 용맹해서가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 왜냐면 부여는 춥기는 하지만 그래도 평야지대죠. 그러니까 쌀농사는 잘 안 지어지지만 그래도 농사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작저작 돼요. 근데 고구려는 추운 데다 대고 산악지대예요. 산악지대이기 때문에 농사가 아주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고구려에서 농사 짓는 것만으로 먹고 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를 가서 침략해서 뺏어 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말타기, 말타기, 활쏘기 이런 것들이 중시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꼭 생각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고구려는 굉장히 특이한 혼인 풍습으로 서옥제라는 게 있어요. 서옥제는 이따 뒤에서 같이 그림 하나 보면서 같이 얘기하기로 합시다. 그리고 형사취수제라는 문화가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형제 중에 형이 죽으면 형의 아내가 동생이랑 결혼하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물론 이제 어, 형이 돌아가셨어. 근데 동생이 형의 아내한테 진심으로 사랑을 느껴서 사랑해 이러면서 결혼하면 그건 조금 불륜이죠. 조금 이상하죠. 그런데 요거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어, 사실 이 시대만 해도요, 지금이랑 달라서 여자가 경제생활을 하기가 어려운 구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죽으면 그 가정이 사실상 무너진다고 봐야 돼요. 근데 형이 죽으면 그 아내만, 아내의 힘만으로는 가정 경제를 유지하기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형의 동생이 형의 아내분까지 같이 결혼을 해서 가문 단위로 이 집을 지켜주는 거예요. 그런 복지의 의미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형이 죽을 상황을 대비하는 제도를 미리 마련해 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고구려가 굉장히 전쟁을 자주 하는 나라구나 라는 걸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게 이제 서옥제인데 그림을 보면 좀 이해가 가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어, 서옥제의 기본 전제는 아주 어릴 때 미리 결혼을 약속해요. 두 남녀가. 이해되시겠죠? 가, 가문 단위로. 그래서 두 가문이 어, 딸네 집, 아들네 집이 서로 결혼을 약속했으면 딸네 집, 여자 쪽 집에서 작은 이제 건물을 하나 마련해요. 집칸을 하나 마련해서 이걸 서옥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남자 측, 아직 어리겠죠. 남자 아이를 이제 데려와서 여기서 살게 하는 거예요. 이 서옥에서 살게 해서 이제 여자 쪽 일도 도와주고 이렇게 지내게끔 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결혼을 해서 애가 애를 낳고 그 애가 어느 정도 자라면 남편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형태의 결혼제도가 서옥제도인데, 서옥제도에서 꼭 기억하셔야 될 건 두 가지예요. 어릴 때 미리 결혼을 약속한다는 거, 그 다음에 남자가 여자 쪽 집으로 어릴 때 간다는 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옥저 동해 지역인데 한반도 동해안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도로 보시면 여기예요. 그리고 지금 요 지역은 그럼 왜 아무것도 없느냐? 여기는 아직 한사군이 차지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쨌든 동해안 지역에 위치하고 바닷가에 있기 때문에 소금, 해산물 이런 것들이 굉장히 풍부해요. 그리고 어 여기는 왕이 없어요. 근데 요 차이점을 좀 보셔야 되는 게, 자, 아까 부여와 고구려는 왕이 있었죠. 왜일까요? 중국과 가깝기 때문에 중국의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왕을 두는 거예요. 그런데 옥저와 동해는, 그리고 지금 아래로 내려가시면 마한, 변한, 진한, 삼한도 왕이 없어요. 그러니까 중국과 가까운 부여, 고구려만 왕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차이도 분명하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왕이 없다는 거, 부족장들이 자기 부족을 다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옥저는 아까 우리가 얘기했었죠. 고구려는 어떻다고? 고구려는 산악지대이고 또 춥죠. 그렇기 때문에 농사가 잘 안 돼요. 아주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고구려에서 농사 짓는 것만으로는 고구려인들을 다 먹여 살릴 수가 없어요. 딴 데를 공격해 들어가야 돼. 그래서 고구려가 자주 공격을 했던 게 옥저예요. 그래서 옥저는 아주 시작부터 계속 고구려의 간섭도 받고 공격도 받고 그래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고구려의 통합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맨날 고구려한테 다 뺏기기 때문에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잔뜩 생산해 놓고 막 해도, 만들어 놓고 해도 고구려 애들한테 다 뺏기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뭐가 없냐면 제천 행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제천 행사를 어떻게 해요? 다 뺏겼는데. 그죠? 최소한의 음식이라도 있어야 제사상을 올릴 텐데 없는 거죠. 그래서 제천 행사가 없다는 또, 근데 이걸 또 중요하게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제천 행사가 없는 나라는 요 시대 때 한반도에 있는 나라들 중에서는 옥저밖에 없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고유한 특징은 꼭 중요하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어, 이런 건 이 나라밖에 없다. 이런 식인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천 행사가 없다는 것도 옥저를 알아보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독특한 혼인 풍습이 있는데 민며느리제라고 해요. 요거는 요것도 이제 뒤이어서 어, 그림과 같이 볼 텐데 요거는 고구려의 서옥제랑 성별만 바꿔서 생각하시면 돼요. 어릴 때 결혼을 약속하고 고구려는 남자가 여자 집으로 갔죠. 요거는 이제 며느리잖아요. 여자가 남자 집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어릴 때 어, 결혼할 약속한 남자 집 쪽으로 가서 이제 성장을 하는 걸 민며느리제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옥저는 또 특이한 게 가족 공동묘, 골장제라 그래서 가족 공동묘를 꾸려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건 순장이랑 좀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가족 공동묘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부모님 둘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셨어. 그러면 집 근처에 대충 묻어요. 대충 묻고 나머지 한 분이 돌아가시고 나까지 죽으면 그러면 그때 가서 제대로 된 무덤을 만들면서 그 무덤 하나 안에 가족의 모든 시신들을 함께 묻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가족 공동묘예요. 근데 요거 순장이랑 구분하셔야 돼요. 순장은 이제 귀족이 죽으면 따라오는 사람들을 일부러 죽이는 거고, 골장제 가족 공동묘는 다 같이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함께 묻는 거고, 이렇게 구분을 좀 하시고, 이렇게 이제 내용을 말씀드리면 보통 그런 질문이 들어와요. 그러면 어, 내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그리고 나 죽을 때까지 기다려서 나까지 함께 묻으면 내 아들은 누구랑 묻히는 거냐, 이런 질문이 따라오는데, 요거는 즉 이제 가족 공동묘를 꾸릴 때 어디까지를 하나의 가족으로 볼 거냐, 그 단위의 문제는 아직까지 백 퍼센트 연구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어 어쨌든 가족 공동의 묘를 구성했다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에 있는 나라가 동해인데, 동해는 제천 행사를 합니다. 왜냐하면 옥저가 고구려의 공격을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 동해는 제천 행사를 할 만해요. 그래서 무천이라는 이름의 어, 제천 행사를 하고요. 역시 이것도 기억하셔야겠죠. 무천. 그리고 여자형 집터라는 집에서 산 것으로 보여요. 이제 이게 이제 여자형 집터인데 여자 할 때 여자가 아니고요. 어, 이렇게 한자 중에 저런 여자가 있어요. 이렇게 두 칸의 방으로 구성된 집에서 어, 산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집터들이 발견되고 있다. 그리고 책화라 그래서 요거는 다른 부족의 생활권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하고, 만약에 어기면, 어겨서 침범했으면 노비나 소, 말 이런 걸로 보상하는 제도인데, 요거 그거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도 이제 안 그런 반도 있지만 반마다 반 입구에 다른 반 학생 출입금지 뭐 이런 거 붙여놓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들어갔다가 걸리면 뭐 깜지도 쓰기도 하고 혼나기도 하고 그러죠. 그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부족들 간에 어, 우리 부족의 어떤 영역은 침범하지 마라. 만약에 침범하면 노비를 바치든 소나 말을 바치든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책화. 근데 이 책화도 동해에서만 보이는 풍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동해라는 걸 알아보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민며느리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고구려의 서옥제에서 성별만 바꿔서 생각하시면 돼요. 둘 다 어릴 때 결혼을 약속하죠. 고구려는 남자가 여자 집으로 가는 거라면 요거는 지금 되게 어린 딸이 가고 있죠. 핑크색. 그래서 여자, 딸을 남자 쪽으로 보내는 게 민며느리제다. 근데 며느리는, 며느리는 여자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삼한인데 마한, 변한, 진한을 묶어서 삼한이라고 해요. 그래서 삼한 역시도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고요. 이건 다 똑같아요. 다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합니다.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 다. 근데 왜 여기를 굳이 또 철기를 얘기하냐면 어 우리가 앞서서 봤던 만주가 있었던 부여, 고구려도 그렇고 한반도 남부지방, 지금 포항이나 이쪽 지방 굉장히 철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달리 철기 문화를 강조하는 거예요. 동해나 옥저도 철기 문화였지만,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마한, 변한, 진한 이 지역에 연맹체가 발달을 하고 이걸 삼한이라고 합니다. 어, 이 삼한들은 마한도 그렇고 변한도 그렇고 진한도 그렇고 그 안에서도 굉장히 여러 개의 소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한만 해도 한 오십육 개의 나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변한도 한 열 몇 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개의 작은 나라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다. 그리고 마한 목지국의 지배자가 진왕으로 추대돼서 삼한 전체를 대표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그냥 지나가세요. 요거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정도는 기억해둘 필요가 있어요. 이따 지도 보시면 느낌이 오시겠지만 마한 안에 어, 작은 나라 중에 하나였던 백제가 성장을 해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백제가 되고요. 그다음에 진한 안에서 나중에 사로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이제 나타나면서 그 나라가 이제 신라로 성장을 하게 되고 변한이 나중에 가야가 됩니다. 요 정도는 기억해둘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삼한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이거예요. 정치와 종교가 분리되어 있어요. 다른 나라는 고조선을 포함해서 다 재정일치, 제사와 정치가 일치된 사회란 말이에요. 근데 삼한은 정치와 종교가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치적 지배자는 여기도 왕이 없어요. 굉장히 중요하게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기도 왕이 없다는 거. 그리고 신지, 읍차 이런 군장들이 이제 정치를 맡습니다. 그리고 종교는 어, 천군이라는 종교적 지배자가 따로 있고요. 그리고 소도라는 종교적 지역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천군이 소도라는 지역에 거주하면서 종교의식을 주관합니다. 그래서 군장은 이 천군이 지배하고 있는 종교적 지역인 소도를 함부로 건드릴 수 없어요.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만약에 이제 범죄를 저질러서 군장이 반드시 잡아야 되는 범인이 있어요. 근데 그 범인, 범죄자가 소도로 도망가 버리면 군장은 섣불리 마음대로 소도에 들어가서 범인을 잡아올 수 없어요. 천군한테 협조를 구하던가 못하던가 둘 중 하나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만큼 어, 정치적 지배자 그리고 종교적 지역과 종교적 지배자가 나눠져 있다는 거. 그래서 재정이 분리된, 정치와 종교가 분리된 사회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 그래서 소도는 이렇게 어, 군장이 섣불리 다스릴 수 없는 신성한 곳으로 여겨져 있다. 그리고 보통 어디가 소도인지는 솟대로 표시를 해요. 그래서 죄인도 이곳으로 도망치면 함부로 잡아갈 수가 없다. 요게 솟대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소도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찍부터 벼농사가 발달하는데 왜일까요? 왜냐면 남쪽 지역이라서 따뜻해서 그래요. 그래서 어, 북쪽 지역보다는 농사가 훨씬 잘 되죠. 이 지역은 지금도 굉장히 곡창지대죠. 특히나 마한이 있는 전라 지역은 뭐 정말 곡창지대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어, 벼농 이 뭐야 제천 행사도 두 번 해요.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에요. 근데 남쪽 지역이고 농사가 잘 되니까 먹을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 그래서 씨를 뿌리는 때, 이 수릿날도 씨를 뿌릴 때거든요. 그래서 수릿날도 이렇게 어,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늘께 인사를 드리고, 그다음에 추수를 하는, 수확을 하는 시월 달에도 계절제라 그래서 또 제천 행사를 드리고, 이렇게 수릿날, 계절제 이렇게 두 번의 제천 행사를 지낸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나 변한에서는 변한에선 특히나 철이 굉장히 많이 생산이 돼요. 그래서 낙랑이나 왜, 이 낙랑은 어, 한나라가 고조선 멸망하고 만들었었던 한 사군 중에 하나가 낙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왜는 일본이죠, 일본. 이렇게 낙랑이나 왜에 수출했었다 정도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철을 화폐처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걸 덩이쇠라고 부르죠. 이렇게 보시면 될 텐데, 덩이쇠가 요거예요. 요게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저거 되게 여러 개의 덩어리가 쌓여 있죠. 요게 한 덩어리가 한 손가락만 해요. 손가락 두 개 정도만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덩이쇠, 쇳덩어리로 만들어서 이 쇳덩어리 자체를 화폐, 화폐처럼 쓰고 다닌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쌀 얼마에 뭐 덩이쇠 몇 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삼한의 위치 다시 한번 거듭거듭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이렇게 어, 부여, 고구려, 옥저, 동해, 마한, 변한, 진한. 그래서 요 마한, 변한, 진한은 마한이 백제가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진한이 신라가 되고, 그 다음에 변한이 가야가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